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예, 이 노래 예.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
그냥.
아, 나 부른 거 아니야?
예,
아니. 노래 이어 부른 거예요.
아, 진짜?
노래 이어 부른 거예요. 예, 노래 이어. 지금 갑자기 치고 나오네.
일단 첫 번째 문제는 맞추셨고.
네.
예. 자, 계단 말고 그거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하나, 둘, 셋, 넷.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아, 두 번째 문제도 통과.
두 번째 문제 맞춥니다.
예, 두 번째.
야, 이렇게 되면.
서진이 형 한번. 내 나이.
밀어 밀어.
네?
이봐 이봐.
아니, 사랑할 나이 하지.
사랑할 나이, 사랑할 나이.
예, 지금 못 밀어요.
못 밀어.
못 밀어.
자, 다시 한번 드릴게요.
이제
문제 다시 한번 드릴게요.
나나.
내 노래 어떻게 체크해요?
사랑할까지만 해. 나 이제.
나 이제. 나 이제.
네?
화장실 갔다 올겠습니다.
아니.
화장실 갔다 올겠습니다.
아직, 아니, 야, 이거, 아니, 신청할 수도 있잖아. 진짜. 자기 신청할 수도 있잖아요. 예, 실망하지 마시고. 예.
근데 가장 크게 부른 거는 뿐이고였어요.
예.
가장 크게 부른 건 뿐이고였어요.
자, 일단은 소피아님.
네.
원하시는 분이 어느 쪽에 계십니까?
저는.
팀.
팀.
아, 팀이요?
예, 현역 seven, top seven.
아, 현역이요. 현역 팀이요.
현역이요, 현역이요.
현역 나왔어.
현역인가 봐. 예. 자, 야, 뭐, 야, 지금.
내 사랑은
당신뿐.
당신뿐이고.
됐어, 됐어.
아, 왔다, 왔다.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
이렇게 합니다.
와, 구윤 형인가 보다. 아, 구윤 형이네.
이렇게 합니다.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야, 박구윤 이렇게 합니다. 이제 왔어요.
됐어요, 됐어, 됐어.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있어요.
노래를.
오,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웬일이야. 꿈인지 생신지 모르겠어요.
너무 좋아하시네.
자, 소피아님.
원하는.
네.
지금 소피아님의 목소리를 듣고 옆에 나와 계신 분이 있어요.
예, 한 분이 나와 계십니다.
네, 정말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예.
네.
자, 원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이름을 크게 불러주세요.
신성 가수님이요.
신성, 신성,
신성 가수님이요.
신성, 신성.
와, 대박.
내 사랑은 신성뿐이다. 신성뿐이다.
와, 처음에 와.
자, 박구윤
와, 잠깐만.
물 좀 주세요. 물 좀.
탈락.
물 좀 줘, 물. 아, 물 좀 주시고.
박구윤 탈락.
예.
박구윤 진정.
아.
박구윤 진정해, 진정해, 박구윤.
자, 닌겔 좀 놔주시고, 닌겔 좀.
와, 저 진짜 농담이 아니고.
아, 쉽지 않아요.
와, 저 너무 지금 진짜 가슴이 두근거려요.
아, 그래요?
네, 진짜 저는 아, 전 선택이 올 줄
떨립니까?
딱 이름 딱 호명했을 때 어땠어요?
몰랐었거든요. 아, 진짜 와, 저 로또 맞은 기분이었어요.
그 정도로.
네네네네.
자, 지금
성희 형 진짜로 기분이 되게 좋은가 봐요.
야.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아우, 진짜 웬일이에요.
예.
이게 진짜, 진짜 꿈인지 생신지 모르겠어요.
저 지금 꿈꾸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와.
저도 지금 꿈꾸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저 신성 씨가 미스터 트롯 때도 나왔잖아요. 그때도 많이 응원하셨어요?
네네네. 아, 그러면 응원했는데 떨어져가지고 가슴이 너무 아팠다니까요.
가슴이 너무 아팠다니까요. 예.
아유.